좋은 전략이 있으시면 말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마지막 궁지에 몰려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식량과 의약품도 바닥이 났고 사람들의 생활은 날로 악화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선 조금의 여유 시간도 없습니다.
아, 하긴 그렇습니다.
하긴 그래. 그게 맞는 공격이 곧 최선의 방어입니다. 현재 보유 전력을 총집결하여 총공격하는 길 외엔 승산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총공격을...
총공격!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이해와 승리를 기대합니다.
이렇게 되어 유민호 총사령관과 지구방위군 간부들은 밤낮없이 반격작전을 연구하고 있었다. 한편 킹 다이아몬드에서는 메칸더 대원들이 작전을 짜고 있었다.
지구방위군의 유민호 총사령관은 보유 전력을 전부 투입하는 총공격 태세에 들어갔다. 우리는 지구방위군의 수색대 역할을 해야만 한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글 피크 산까지는 킹 다이아몬드로, 시엘라 네바다 산맥부터는 메칸더보이로 출격한다.
박사님, 우리들만으로 선제 공격을 하는 건 상관이 없지만요.
아, 무슨 말인지 잘 안다. 이번 작전을 위해서 새로운 무기를 개발해냈다. 이 대형 상어형 미사일은 아직 몇 발밖에는 완성되지 않았지만은 지금까지의 것과는 달리 제 아무리 강력한 건조물이라도 충격 전자파로 순식간에 파괴할 수가 있다. 메칸더 V에서 발사할 수도 있고 일부를 분리하면은 그것만으로 시한폭탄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것이다.
좋은데요. 분해해서 운반하면 아무데나 장진할 수가 있겠군요.
이렇게 하여 메칸더브이는 무장이 강화되고 정비되었다.
그리고 드디어 출격의 아침이 왔다. 육해 공군의 총출격인 것이다.
전군의 출동 준비가 끝났습니다.
정호, 유민호 총사령관께 연락해라.
총사령관님, 전군 출동 준비 완료.
음. 동군 발진! <laughs> 아무리 기를 써봤자 놈들은 오합지졸일 뿐이야. 잘 들어라. 지구 방위군은 초조해지기 시작했다. 우리는 이번에 기어코 지구 최후의 방위부대와 메칸더 일당을 한꺼번에 쳐부숴야 한다.
예!
<laughs> 이제 우리들 콩키스타군이 우주를 지배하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이야. <laughs> 응?
대장군 각하! 킹 다이아몬드라 추측되는 그림자가 레이더에서 사라졌습니다. 해저로 잠수한 것 같습니다.
알았다. 제일 공격진의 Y 작전을 개시하라.
예!
한편 킹 다이아몬드는 콩키스타군을 속이기 위해서 함대에서 떨어져 나와 단독으로 태평양 해저를 잠수 항해하였다. 그리고는 미국의 샌프란시스코 앞바다의 부상에서 시엘라네바다 산맥 기슭의 이글피산을 향하였다.
아직도 놈들의 그림자조차 없구나.
박사님, 이제 곧 이글픽 산입니다.
메칸더 보이는?
출동 준비가 끝나 있습니다.
메칸더브이 대원들 들어라. 이제 곧 시엘라 네바다 산맥에 도착한다. 지금부터는 험준한 산을 넘어서 시엘라 네바다 사막까지 너희들이 출동해야 한다. 메칸더 브이로 콩키스토의 요새를 단숨에 치는 것이다.
알았습니다!
메칸더 조종기 발진!
지미, 산맥이 보이기 시작했어.
알았어, 메칸더 V로 결합하자. 메칸더! 현이, 레이더 스크린을 최대한 넓혀서 요새를 살펴봐.
알았어. 괘씸한 것들 숨어 있었어.
여기부터 저쪽으로 못 들어가게 하겠다는 거지?
자, 간다. 중앙 돌파야.
알았어! 알았어!
어? 뒤쪽 육백 미터 지점에 레이더 반응이.
뭐라고?
온다. 협공을 하려는 거야.
저 로버트는 제법 강하겠어.
좋아. 이쯤 되면은 적을 깊숙이 끌어들였다가 단번에 치자고.
알았어! 메칸더 장군! 대원의 존! 메칸더 부메랑!
어? 어? 지미! 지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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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괜찮니?
어, 괜찮아.
다, 다리를 다쳤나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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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한 일에 내가 왜?
힘내.
아.
지미, 콩키스토는 우리의 목적을 다 알고 있어. 시간 낭비해서는 안 돼.
좋아, 탈출하자.
<laughs> 아무리 센 메칸더브이도 꼼짝 못하는구나. 이제 우리가 활동하기에 쉬워졌다. 즉시 다음 작전을 개시해라.
예!
<laughs> 시간방진 지구인 놈들. 천천히 시간을 끌면서 우리의 무슨 힘을 보여줘야지.
예, 에, 에, 있지, 에, 큰, 에. 큰일이다. 틀렸어. 도저히 안 되겠어. 바위에 다리가 끼어서 움직일 수가 없어.
그럼 트로이카를 이용해서 발밑으로 탈출하자고.
에, 걔가 좋지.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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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꼼짝 못하겠어. 여기 남아야겠어.
아, 안 돼요.
경미야, 넌 여기 남아서 시온이를 치료하고 있으라. 나와 지미는 트로이카의 대형 상어 미사일을 장전해가지고 요새 도시를 폭파할게. 알았지?
알았어요.
가자고, 지미!
알았어.
이렇게 돼서 지미와 주디는 공중요새 도시 격파를 위해 다시 시엘라네바다 산맥을 향해 떠났다.
자, 이제 응급처치 다 됐어요.
경미야, 트로이카가 발전한 다음에 발끝에 바위가 무너졌을 거야. 움직일 수 있을지 몰라.
살펴볼게.
지미, 저게 뭐지? 어?
응?
누구, 누구 나 좀.
사람이 쓰러졌어. 웬일인가 이런데.
콩키스타 놈들이 우리 가족도 광산에서 일하던 사람들도 모두 콩키스타한테 잡혀갔소.
할아버지 혼자 용케 피하셨군요.
나는 읍내에 들어가 있어서 피할 수 있었다오. 나쁜 놈들. 그런데 젊은이들은...
우리, 네, 우리는 콩키스타의 요새 도시를 찾고 있는 길입니다.
저 우리는 메칸더브이 대원입니다.
아니, 그럼 젊은이들이 그 요새를 쳐부수겠다는 거요? 그건 엄청나게 큰 우주도시 같던데.
아니, 그럼 그 요새를 이 근처에서 보셨군요.
항상 이리저리 이동하고는 있지만 아마 지금쯤은 저쪽 코만치 계곡에 있을 거야.
어떻게 가면 되나요?
길이 복잡하니 내가 직접 안내해드리리다.
잘 좀 부탁합니다.
자, 그럼 어서 갑시다.
좋아, 생각보다 일이 잘 풀리는데? 상어형 미사일로 단번에 폭파해버리자.
<laughs> 그래주면은 내 속이 시원해지겠소이다.